어? 뭐 다른 고민도 안 들고, 응? 응. 그냥 한 옥타브 내려서 그냥 저음으로 가면 되겠네? 그냥 이러고 그냥 너무 심플하게 그냥, 그냥 끝나버렸어요. 그래서 어? 그냥 이거는 그냥 좋은 거야. 그냥, 그냥 이건 됐다. 어, 오케이, 됐어. 더 고민할 것도 없어. 어, 됐어. 이러고 그냥 슥 흘러가 버린 파트인데, 진짜 모든 부분, 어, 제가 이 트랙을 받아들일 때부터, 그리고 제가 그러한 질문들을 떠올릴 때부터, 이 음악을 듣고 제가 받았던 영감들, 어, 그리고 그렇게 해나가면서 만들어 나갈 때 계속해서 어, 비워내는 작업들, 그리고 시- 파트 분배, 그리고 이제 녹음실로 가서, 어, 녹음실로 가서, 어, 녹음을 하는 그 과정, 그리고 녹음을 하고 나서의 후반 작업들, 어, 모든 거에 일맥상통하게 포인트, 중심을 뒀던 게, 어, 중심을 뒀던 게 비워내기였던 것 같아요. 딱 심플하게, 담백하게, 그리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. 근데 무조건 섹시해야 돼. 어, 이거 엘피를 너무 찍고 싶지만 고민해볼게요. 이게 사실 너무 어렵잖아요. 어, 그죠? 여러분 잘 아시죠? 뭔가를 열심히 해서 막 채워나가는 건 엄청 누구나 사실 열심히 하는 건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걸 비워내는 건, 와, 그 딱 순간 이렇게 딱 손 떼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어렵거든요, 진짜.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그것만 생각을 했어요. 무조건, 어, 절대 십사 년차 가수의 어, 그 어떤 진짜 우리가 베테랑이다, 뭐, 뭐 우리가 프로다, 우리가 선수다, 우리는 다 안다 라는 모든 기술과 모든 방법과 모든, 어, 모든 그런, 그런 해결책들 있죠. 다 그거, 그거를 다 지워버려야 된다. 어, 굉장히 또 왔다 갔다 하는구나. 음, 줄여볼게요. 그래서 이제 녹음을 할 때 멤버들이 그 얘기했던 그 부분이 이제, 어, 딱 그거였죠. 너무 잘해요. 멤버들 너무 잘하고 제가 봐도 진짜 할 때마다, 어, 실력이 늘어있고 할 때마다 자기의 생각이 더 뚜렷해져 있고, 어, 항상 그랬어요. 이번에도 또한 아, 또 잘, 잘 해내는구나 이랬었어요. 그런데도 이제 제가 막 두 번씩 녹음을 하게 되고 막 했던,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 멤버들마저도 몸, 모르고 몸에 배어있는 그 노하우들 있죠. 그리고 멤버들마저도 이미 너무나도 잘하는 그 느낌들을 제가 멤버들이 불편해하더라도 어떻게든 이건 내가 건드려 봐야겠다. 이거는 내가 도전이다. 어, 정말 멤버들한테 어떻게든 잘 구슬려 가면서, 어, 멤버들에게서 그 어떻게 보면은 신인처럼 어, 부르는 표현은 아닌데 그거는 좀 말이 안 맞는데 그죠? 그, 그 쪼라고 표현을 지금 해주시는데 그 막 멤버들이 그 쪼가 심한 건 아니지만 저도 모르, 사실 모르는 거거든요. 멤버들의 어떤 그런 게 있는지는. 근데 나도 모르고 우리는 절대 베테랑, 베테랑이지 않은 그 순수한 어, 오 년 만에 나오는 투피엠이 대 아주 깔끔한 투피엠으로 나가고 싶은 거죠. 우리가 과연 어떤, 어떤 음악으로 나가야 될까? 어떤 퀄리티를 내야 되고 어떤, 어떤 형태로 어떻게 우리는 음악을 해나가야 될까? 우리는 대중분들께 어떤 걸 예전이다. 어, 오케이, 한번 부딪혀보자. 그래서 했는데 멤버들이 이거 시키면 이거 시키는 대로 또 다 불러주고, 이거 시키면 이거 시키는 대로 또 뭐야, 이 하고 싶은데 다 해. 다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그게 진짜 이 해야해를 결론적으로는 그 멤버들의 투피엠이 투피엠 했다. 어, 나중에는 제가 <laughs> 어, 제가 어느 정도까지 제가 어느 정도까지 그쵸, 서로의 신뢰인 거죠. 진짜 정말 그 무한대로 가는 신뢰.
완성된 어떤 이렇게 완제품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수많은 어떤 예, 작업들이 필요합니다. 예. 나중에는 어, 그 이제 편집하는 이제 형태가 있어요. 멜론 헤어스트림이 천 번을 넘었다고요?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. 네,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. 될 수 있게끔 막 이렇게 만졌는데 제가 그걸 들어버린 거예요. 어, 지금 뭐가 달라졌지? 막 이렇게 하다가 이 정도까지야 그럴 수 있어. 근데 나중에는 이제 숫자로 계산을 하자면 제가 영 점 영영, 영 점 영영, 영 점 영영영이 초, 어, 영 점 영영영이 초의 차이를 듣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냐면, 그쵸, 미쳐 있었, 그냥, 그냥 미쳐 있었던 거죠. 어, 집요하고 집착이고 완전히 그, 그 주위 사람들 피곤하게 하는 딱 스타일. 영. 저 그러니까 영 점 영영영이 초를 대략, 정말 대략 설명을 하자면, 어, 이렇게 한, 우리, 우리 한 팔 끝에서 팔? 어, 팔을 이렇게 벌렸을 때 이 팔 시작에서 팔 <laughs> 끝으로 끝까지의 이제 길이로 봤을 때 이제 스피커가 그 정도 거리에 있고 나, 내 귀가 이제 그 정도 길이라고 생각을 해, 해볼게요. 그러면 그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제 귀에 도착하는 정도라고 대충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제 귀에 도착할, 하는, 어. 근데 저도, 저도 진짜로, 어우, 내가 왜 이렇게까지 됐지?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, 와. 근데 그 와중에 제가 이렇게, 이렇게 편집을 하다가, 그, 이제, 옆에서 이제 편집해주는 저희 이제, 어, 동생들이랑 이제 같이 작업하는, 어, 동생이랑 막, 막 새벽, 이미 한, 세- 이미 그때가 새벽 세 시 반, 막 세 시, 네 시 이때 됐어. 회사에서, 녹음실에서. 또 맨날 준호가 그랬잖아요. 우영이 뭐 회사에서 자는 것 같다고. 그게 그런 얘기였던 건데, 새벽 세 시 반인가? 네 시인가? 뭐 하나를 그러고 편집을 했는데, 잠깐만, 요거 하나 앞으로 당겨봐. 이러면서 막 하는데, 옆에서 막 다들, 아, 설마! 이러면서 딱 틀었는데, 그 차이를 이 친구들도 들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전혀 대세에 지장 없고, 전혀 대세에 지장 없고, 안 그래도 됐어요, 사실은. 근데 너무 투피엠을 진짜 어떻게든 막 잘하고 싶은 마음에 옆에서 딱, 딱 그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 작가 동생이 제가 그러고 나서 딱 모니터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맞아 아니야 <laughs> 맞아 아니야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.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. 다들 아, 그래서 그게 또 애, 이 친구들 들려버린 거야. 차이를. 워낙 이제 선수들 프로들이니까. 하, 그래서 네. 진짜 나중에는 제가 소, 소름을 넘어서서 진짜 무섭더라고요. 암튼 네, 그 정도로까지 그 정도로까지 정말 집착, 집요하게 어, 싸워가면서 예, 정말 했습니다. 이제 믹스, 믹스라는 과정과 마스터링이라는 과정에서 진영이 형께도 수없이 많이 물어보고 진영 형도 수없이 그거를 몇 번이고 저한테 다시 얘기해 주시고 어, 예, 진짜 너무 고맙고 이제 멤버들도 또 저한테 피드백을 주고 아 진짜 끝까지 끝까지 어, 그분들이랑 어, 지금 너무 잘 지내고 있죠. 네. 끝까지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뭐가
가장 투피엠에게 걸까 고민하는 그런 해야 해. 음. 아무튼 근데 너무 매일매일이 공부였고 너무 즐거웠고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. 어, 자, 열두 시 이십 분이네요. 한 시간 넘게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해야 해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좀 나눠봤어요. 근데 다음에는 또 이 앨범에 대한 또 많은 뭐 의상 얘기도 아직 있고 또
앨범명에 대한 얘기도 있고 그리고 음, 여러 가지들 얘기할 게 많죠. 뭐 집 앞 카페도 있고 다음에 또 시간을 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, 어, 내일도 아니고 오늘이네요. 예, 음악 중심 네, 있으니까 여러분, 어, 그렇죠. 안무도 있죠. 어, 내일 또 우리, 어, 꼭 봐주시고, 어, 저 또 엠씨, 스페셜 엠씨 하니까 또 함께 봐주시고 또 내일 봅시다. 안녕. 잘 자요. 안녕. 바이바이.